국립 순천대학교 총장 선거에서 법학과 이병운 교수가 1위로 선출됐습니다.
온라인 3차 결선 투표 결과 이 교수는 과반이 넘는 득표율을 올리며 1위를 확정지었습니다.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립 순천대학교 10대 총장 선거 결과 법학과 이병운 교수가 당선됐습니다. 순천대 총장 선거는 온라인으로 진행된 3차 결선 투표 끝에 이 교수가 52.4%로 1위에 올랐습니다. 결선에서 맞붙은 허재선 교수는 득표율 39.9%를 얻으며 2위에 그쳤습니다. 이 교수는 순천대학교 법학과 8호 학번으로 역대 총장 가운데 첫 모교 출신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모교 출신 총장 1순위 후보로 선출되었다는 점에서 감개가 무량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학교를 다니는 우리 학생들한테 제가 하나의 희망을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준 것 같습니다.
이 교수는 순천대 대학원에서 법학 석사를, 원광대 대학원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했으며 순천대 입학관리본부장과 사회과학대 학장을 지낸 인물입니다. 외부에서는 한국사회법학회 부회장과 한일노동법포럼 이사 등을 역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교수는 대학이 직면한 현안 1순위로 전남 의대 유치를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의대 유치에 힘을 싣기 위해서라도 내부 결속력을 다지는 데 우선 집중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의대 유치 문제 이런 것도 이제 산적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무엇보다도 우리 구성원들의 관심과 참여를 통한 내부 변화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병운 교수는 순천대 연구윤리검증위의 검증 결과 문제가 없으면 다음 달 교육부의 총장 후보로 추천되며 대통령이 최종 임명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